이십 킬로미터 대각선위. 내 감이, 아, 아니네. 이거는 얘가 선회를 해버렸네요. 어, 쟤는 뭐 제가 회피 기동한 거기도 하고 내가 희한하게 쏜 거기도 하고. 어, 쟤 누구지? 모가미가 항모 지키려고 하네. 오, 어, 뭐, 뭐 한 건 없는데 벌써 만 이천이 빠졌네요. 뭐야? 그리고 안 보이는 데서 탄 날라와요 지금. 내 탄이 안 박히나? 오호. 어이구, 뭐, 몬타나 죽어요? 저거를 맞추는 거는 불가능이고, 이즈모도 어, 멈춰있는데 어뢰가 날라오네? 심각하지겠지? 로케가 얻어맞네요. 근데 잘 피함? 음. 항모야! 그래. 내 뒤에 숨어 있으렴. 위치력은 모르겠어요. 일단 뭐 전함들의 화력을 지원해 줍시다. 이스모 좀이지. 근데 어뢰보고 피할 필인데. 어. 야, 모가미 뭐 항모랑 플래툰이야? 어, 아, 맞네. 플래툰이네. 어쩐지 지켜주더라. 공방인데 지켜줄 리가 없지. 상식적으로. <laughs> 플래툰이니까 지켜주는 거구나. 자식들.
어뢰가 굉장히 많군요. 아시아 서버입니다. 오호, 얘 철갑탄 딜이 확실히 올라갔나봐. 뭐 딜이라기보다는 데미지 판정이라고 해야 되나? 장난 아니게 박히네요. 근데 큰일남. 나도 잘 박힘. 그게 문제고. <laughs> 어, good. 어뢰 못 쏘고 죽었네요. 음, 나쁘지 않은데. 제공권은 어쩔 수 없어요. 상대 항모는 두 대고 우린 한 대야. 어, 거기서 오는 당연한 이제 제공권의 한계지. 디모인이랑 짜오인데, 짜오는 내가 접근하다가 훅 가잖아요. 근데 여기를 못 막으면은 우리도 꽤 위험해지기 때문에 한번 아이오와랑 나랑 같이 들어가야겠는데? 짜오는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어뢰가 워낙 좋아가지고 짜오 어뢰는 거리가 좁아졌을 때는 굉장한 위협이 되지. 좀 더 끌어들입시다. 안녕? 너는 급선회를 할, 했지. 하지만 난 아직 쏘지 않았어. 흠. 어, 적절한 데미지인가. 짜오 조심해야 돼요.
Good, 죽었다. 뭐 내가 잡은 건 아니지만. 짜오가 십 킬로미터 거리니까 어, 어뢰 각을 봐야 되는데 짜오는 무섭거든요. 모감이 선회한다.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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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뢰 쏘려고 옆구리 대주는 거거든? 아씨, 근데 안 죽네.
Enemy heavily damaged.
저는 죽일 생각으로 쏜 건데 제가 어뢰를 쐈을 확률이 꽤 되거든요, 지금? 음, 위험한데. 근데 어뢰가 안 보이는 거 보니까 안 쏜 거 같다. 다행이다. 각 못 잡았나 보네. 어, 내 근처에 비행기가 있는데. 이거 불 안 꺼도 돼요. 어, 어차피 수리 한번 돌릴 거니까 아낄 거야. 다시 점령지로 이동합시다. 불 꺼졌지? 빡! 쭉쭉 차오른다. 불 났을 때는 수리 안 돌리고 기다렸다가 그냥 불 꺼지고 수리 돌리면 웬만하면 복구 다시 켤 수 있어요. 빠바바바. 행사? 빠바바. 내꺼 맞나? 요거 제탄입니다. 요거. 아우, 예측 지리고.
Enemy severely damaged.
아, 오랜만에 하는데 잘 맞는다. 어, 나쁘지 않아요. 어, 오랜만에 하는데 잘 맞네. 거의 한 삼 주 거의 한 달 만에 하는 건데 나쁘지 않아. 전함이 상향된 게 좀 체감이 되나 지금? 옛날이랑 다르죠? 내가 전함 패치 전에 게임을 하다가 이제 딴 게임 한다고 안 했는데 어, 씨, 전함 패치되고 난 다음에 접속해 보니까 이거 좀 차원이 다른데.
전함 철갑탄이랑 좀 상향됐을걸요? 철갑탄이 잘 박히게 상향된 건가? 데미지가 잘 뜨게 상향된 건가? 뭐 그런 식으로. 어, 전함 패치됐더라고. 철갑탄 같은 거. 그래서 이렇게 딜이 잘 박히는 것 같아요. 옛날에는 구축이랑 철갑 그거 순양함한테 철갑 쏴도 딜이 아예 안 박혔는데 지금은 쭉쭉 박히네. 옛날 전함이 오늘 전함보다 근접전이 더 세다고? 아, 그건 당연하겠지. 요즘 전함, 지금 전함 없잖아요. 미사일 쏘는 애들밖에 더 있나? 지금 전함에 주포가 없지, 없지 않나? 지금 전함들? 전함이라는 것도 없잖아요. 지금 현대 시대에는 배가 어, 전함이라는 클래스가 없잖아. 클래스가. 어, 함종 그래. 그게 없어져 버렸잖아. 미사일만 쏘고 댕기니까. 그러니까 배에다가 이런 뭐 거의 사백 밀리미터급 주포를 단 애들이 없지 않아요? 현대에는? 지금 혹시 전쟁이 나면 실전에서 투입되는 배들 중에 가장 큰 포를 단 애가 누구예요? 없나 아예? 포는 그냥 자기 방어용으로 간단하게 한두 개 달고 다 미사일만 커다란 거 달아놨나? 만약에 지금 만약에 전쟁이 일어나면 현역으로 뛰는 애들 중에 배. 이 뭐야 이거? 요즘에는 백이십칠 밀리미터예요? 아 그래요? 백오십오 밀리미터? 그러면은 반대로 요즘 배들은 그 미사일을 많이 다는데, 그러면 실전에서 이제 배들이 사용하는 미사일 중에 가장 큰 거는 뭐예요? 미사일도 구경 같은 게 있을 거 아니야. 뭐 키로수라든지 폭발력 그런 거 있잖아요. 미사일도 화력 싸움 할 테니까 결국에는. 아, 핵미사일 말고, 야 무슨 배가 핵미사일을 쏴요? 쏘나? 아, 배가 핵미사일을 쏘나 요즘은? 아, 이거 안 맞겠는데? 에이, 도망간다. 허터 그렇게 도망가네.
그러니까 뭐 잠수함은 뭐 전략적으로 핵미사일 쏘기 위해서 만들어졌다고 해도 이런 배들, 그러니까 이런 배들은 뭐 이상한 미사일 여러 발 통통통 하면서 쏘더라고. 짜리몽땅한 거. 핵미사일은 못 쏠 거 아니에요. 핵잠수함 같은 거 말고 일반 이제 뭐 이지스나 뭐 그렇게 불리는 배들, 걔들이 핵미사일은 안 쏠 거 아니에요. 아니, 쏘나? 진짜 쏘나? <laughs> 궁금하네. 쏠 수 있어요? 그래요? 네, 좀 구경이 큰 거, 커다란 미사일. 아, 그냥 탄두만 바꾸면 바로 핵미사일을 날아가는 거예요? 그래? 음, 핵탄두는 아무데나 놓고 그냥 발사만 하면 된다. 그렇군. 어, 근데 게임 끝났네요, 뭐. 그냥 궁금했어. 뭐 이제 주포를 안 쏘니까. 다들 미사일 빨이지 뭐. 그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했냐 하면은, 제가 유튜브 업로드를 하면서 이제 유튜브 홈페이지 띄우면은 관련 영상이라든지 뭐 그냥 유튜브 자체에서 막 뭐 홍, 뭐 좀 추천 영상 그런 걸 띄워주잖아요. 거기서 유, 유, 유병언? 아, 유병언은 그거 아닌데. 뭐 유영권? 뭐시기에 뭐 군사세상인가? 뭐 그런 뭐, 뭐 하여튼 그거 있는데 거기서 막 미사일 쏘는 영상이 있더라고, 우리나라 배가. 아, 유용원? 어, 그분인가? 뭐 아무튼 그 군사 세상인가 군사 세계인가 뭐 유튜브 영상이 있길래 거기서 이제 미사일 쏘는 영상이 있어가지고 오, 미사일 존나 세다 뭐 하면서 내가 이 생각을 해가지고 계속 그랬어요.